안녕하세요. 예, 조금 이따 뵙겠습니다. 예.
오늘은 청구동 문화마당을 찾은 길성씨.
청구동 어, 장담그기 사업을 매년 하고 있잖아요. 이런 행사를 통해서 이웃 간에 서로 정도 나누고 또 맛있는 장도 또 이렇게 서로 나누고 하는 그런 좋은 음, 어, 전통과 추억이 되길 바라겠습니다.
큐티 길성으로 변신 완료.
장금이 자신 있으세요?
그저 웃음만 흘러나온다. 본격적으로 시작된 장 나누기.
한 분은 간장을 푸시고 예, 나머지 분이 된장을 푸시도록 하겠습니다. 요 정도를 파서 여기다가 넣어주세요.
아, 예.
이렇게 해서 걷어내겠습니다. 네. 어느 정도 됐나요?
예, 예.
네. 네. 여기 양푼에다가요. 아예 된장을 다 퍼주세요.
이거 여기를
네, 네. 하나 있어야 돼. 네, 다 퍼주세요.
음.
바가지 주실 거예요.
길성씨의 패시브 스킬 묵묵하게 일만 하기가 발동된다. 이제 옮겨온 된장과 간장을 소분할 차례다.
예.
된장은 넣을 때 섞어야죠.
섞어야 되지 않나요, 아까? 예.
섞으세요.
예.
오, 기억하시네요?
예.
어렸을 때 기억이 나세요?
어, 그러면 메주도 만들고.
음,
예.
하셨어요?
예, 했었어요.
너무 잘 하신 것 같아요. 잘하시네요.
참, 손이 많이 가는 거야.
네, 진짜.
예.
이쪽에 오셔서 우리 간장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 깔때기 안에 우리 간장을 넣을 거예요.
음.
한 번 더 깔끔하게 걸러가지고 예, 맑은 장으로 가져갈 건데요.
아. 아.
예. 그래서 가득 담아주시면 네, 된장도 가져가시고 오늘 간장도 가져가시는데.
예.
표정만큼은 장금이 그 자체다. 함께 담근 장을 선물로 받는 시간. 표정이 매우 밝아 보인다.
아유, 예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잘 가져가겠습니다. 네, 집에 가서 맛있게 국 끓여 먹고, 예, 또 무쳐 먹고 하는 데 쓰겠습니다. 예.
수고하셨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